만사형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조상님들의 만복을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오늘 영상은요.
네.
와, 참 요즘 이슈가 많으신 분이에요.
음.
백종원 씨.
어.
이 백종원 씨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해서 뭐 어떻게 그 생년월일을 알려드려야 할까요?
음. 음. 네.
아, 네, 그러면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육십육 년 구월 사일생입니다.
음. <laughs> 아니, 이거 방을 흔들자마자 양파가 딱 보이는 거야.
아, 진짜요?
까도 까도 양파 같은 사람인가 봐.
어,
<laughs> 웃긴다. 어? 까도 까도 양파 같은 분이야. 근데 그러신다. 욕심이 과했다.
아,
욕심이 과했다. 이분 되게 똑똑한 사람이에요.
음,
어, 똑똑한, 어수룩해 보이는 걸 컨셉으로 친근하게 다가왔잖아. 처음에 약간 서민적인 마, 느낌으로.
네네네. 네네네.
그렇지 않다. 되게 똑똑하고 계산적인 분이시다.
음,
이렇게 나오고, 지금은 이 사람이 너무 이제 뭐라 그럴까? 어, 자기가 이름을 명성을 얻고 잘 되면서 사람은 항상 그럴 때를 조심해야 되거든. 너무 자만하신 것 같아. 자기 맘대로 뜻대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
어.
예. 음.
그러면 지금 제일 관심사가 지금 이 모든 것들의 이 그 법적으로 이렇게 소송 걸려 있는 게 있는데 백종원 씨, 백종원 씨가 이 관재 운은 어떻게 되는지.
네. 음. 네. 관재는 들어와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도 들어와 있, 있는데 나는 이분은 관재는 약간 미꾸라지처럼 피해나갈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여져.
음,
이분이. 그렇지만 이 사람 회사는 온전치 못하다 그래.
아, 그러면 이분의 그 부의 그, 그러니까 재물은 어떻게 될까요?
회사는. 네. 솔직히 말해서 타고난 복은 있기 때문에 제복, 제복은 지금 뭐 이분이 어디다가 뭐 돈을 많이 쓰고 사람들한테 퍼주고 이런다고 하지만 이게 회사 돈이 있고 개인 돈이 있잖아요.
네.
나는 개인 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지킨다 이렇게 보여져.
아, 그래요.
개인 돈은.
그러면 이게 원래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백종원 씨로 인해서 그냥 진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 일반 서민들이 지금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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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다방 안 가겠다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솔직히 백종원 씨가 그걸 돈을 번, 뭐, 못 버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근데 이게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조금 그게 궁금해요.
그렇죠. 음. 어, 어쨌든 회사가 안 좋아진다는 거는 그 가맹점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네네.
그런 것들이 많은 부분들이 없어진다고 보여져요.
어.
난 없어지는 브랜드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
그러면 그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가맹점 그 사장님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네. 음, 음.
그러면 그분들은 그냥 좀 빨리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나는 소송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아, 아,
그 가맹점주들이 회사를 상대로. 왜냐면 오너 리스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 회사는 앞으로도 계속 관재가 걸려 있어.
아, 그래요.
어, 근데 이 백종원 씨 본인 같은 경우는 약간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형국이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러니까 인자한 검 모습에 사람들이 이제 속았는데, 이제 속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음. 음.
뭐, 이거는 이제 정말 개인적인 의견들이긴 하지만, 이분이 타고난 이 인성이라든지 이런 건 어떨까요?
그쵸, 예. 어, 어, 좋게 말하면 똑똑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얍삽한 거죠.
아,
본인이. 어? 얍삽한 거고 잔인한 면이 있고, 자기가 목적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낚아채는 거지.
음,
어, 그리고 이게 의리는 조금 없다고 보여져요.
아, 그래요.
의리가. 음.
그러면 이분이 이제 아까 관재 없다고 했는데 계속 방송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아니, 이분도 관재는 있죠. 관재는 있지만 이 사람이 깜빵 가지는 않을 것처럼 보여져, 나는.
아, 그래요.
그런데 어, 뭔가 뭐, 어, 깜빵을 안 간다는 게 이를테면 감방 안에 들어가지는 않는다는 거지, 뭐가 거기에 무슨 어, 그 뭐라 그러지?
네.
집행유예 같은 거?
네네네.
뭐 이런 거라든지 벌금이라든지 뭐라든지 이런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도 받으실 것 같아.
아, 아, 그래요.
어, 이를테면 수감 생활을 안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 뿐이지.
그러면 방송 활동은 자기가 접는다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혔거든요.
음, 그러지는 않을 거다.
근데,
어떤 식으로든 소통은 한다.
아,
소통을 하고 또 본인이 나오는 거는 난 내년 정도에는 그래도 또 나온다. 그렇게 보여져요. 이분 방송 욕심 되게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자중의 시간을 갖고 회사를 갖다가 어떻게 정립, 재정비하고 이런 관재에 대비하고 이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잠깐 멈춰지는 듯이 보여지는 거지, 방송 욕심은 되게 많으신 분이에요.
네네.
이분이. 연예인이잖아.
네네.
누가 그 사람을 사업가라고 그래.
그렇죠.
연예인이지. 예. 그래서 나온다.
그러면은 이 분은 큰 무타, 그러니까 크게 막
음.
없이 이제 앞으로의 행보가 다시 이제 방송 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건가요?
음. 어, 본방송은 나는 조금, 조금, 어, 본방송은 조금 힘들다고 보여지고, 당장은, 어, 이를테면 뭐 케이블이 됐던, 유튜브가 됐던, 이런 식으로, 그렇게는 나오실 수 있다고 보여져.
네. 어,
어, 그리고 사업가적인 그런 면모, 그런 것들은 또 뭔가 다른 것들을, 루트를 찾아낸다고 보여져요. 이분 되게 사업가적인 성향이 엄청 강하신 분이고, 집념이 강해요.
어,
지금 주춤하고 멈춘 것 같으면 이게 좀 뻔뻔하잖아, 얼굴이.
네.
그죠? 그런 거는 그 정도 사람이 사업체를 일구고 이렇게 할 때는 일반 사람 마인드로 그렇게 할 수 있지는 않아요.
음,
그지 않겠어? 일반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나?
그렇긴 하죠.
네, 그렇게까지 이끌어 갈 때는 그만큼 뻔뻔해야 되고 잔인해야 되고 냉철해야 되고 뭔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 쫄지 않아야 되거든요. 이분은 쪼는 것보다 지금도 수습하기가 바쁘잖아. 자꾸 뭔가를 내놓고.
어, 그렇죠.
네네네. 그런 식으로 풀어가지. 그리고 머리가 좋은 양반이기 때문에 작은 거는 자기가 책임지고 가지만 큰 거는 다 회사 앞으로 미룰 수 있어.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깜빵 가는 것까지는 나는 잘 안 보인다 그래. 문, 문전까지는 갈 수 있지. <laughs> 문전까지.
아, 그러면은 이 백종원 씨 앞으로의 행보는 그렇게 된다라는 말씀.
음. 어, 가정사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아, 그래요?
네네. 이혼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를테면은 애들이랑 뭐 와이프는 외국을 잠깐 나갔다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어, 조금 가정사는 약간 불, 불편할 수 있다.
네.
음, 그렇지만 이혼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러면은 이제 그, 하, 참 요즘 그 뭐 백종원 씨뿐 그 사업 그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이 조금 경기가 안 좋잖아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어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 정말로 너무 좌절해서 힘든 겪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선생님께 도움을 청한다고 하면 어떤 해결책이나 어떤 뭐 조금 앞으로 나아갈 길을 좀 제시해 주실 수 있는지 그게 참 궁금하거든요.
음. 그거는 이제 각각 개인마다 문제점이 다르고 뚫고 나가야 되는 방향이 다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어떤 분은 어, 본인이 처져서 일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아, 그래요?
네. 내가 사람을 만나기가 싫고 내가 움직이기가 싫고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뛰어야 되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싫은 거야.
음,
그러다 보면은 이분들이 자기가 늘어져서 뭐 음식점으로 치면 재고 관리가 안 된다든지 직원 관리가 안 된다든지 그래서 더 어려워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
왜 손님이 조금 없으면 재고가 묵어가지고 막 냄새가 난다든지 싱싱하지가 않다든지 이런 거. 그럴 때일수록 조금 조금씩이라도 시장을 자주자주 봐서 신선하게 해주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깔아앉아 버린 거야. 조금 안 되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힘드신 분들이 있고, 응?
네네.
경기 자체가 뭐 어, 이를테면은 안 좋아가지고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사람들이 안 돌아다니면은 뭐 음식점을 안 돈다든지 뭘 안 사잖아요.
네네.
그럴 때는 빨리 자기 그 그거에 맞는 맞는 뭐 배달 대행으로 돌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온라인 쇼핑몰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분들도 있고, 어, 또 직원을 갖다가 조금 바꿔줄 필요가 있는 분들도 있고, 본인들마다 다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은 다 달라요.
음,
그러니까 상담하러 오시면 저랑 같이 의논해서 <laughs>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갑시다. 요즘은 무당들도 엄청 어려운 때야.
아, 그래요.
그럼요. 모든 직군이 다 어려워요. 그래도 이 어려운 가운데 살아남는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사람이 강한 거예요. 어떻게든 어려움을 버텨내고 우리 살아냅시다. 이겨냅시다. 그러면 또 밝은 세상이 오고 좋은 날이 와요. 힘냅시다, 여러분. 지금까지 논현동 정화신당의 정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